제목, 아따 안건. 아무나 따라하면 안 되는 사해들레 건강장수법. 프롤로그. 생존에 관심이 많습니다. 물자가 넘치는 세상이고 웰빙이니 슈퍼푸드니 삶의 질을 따지는 요즘 시대에 생존이란 단어가 웬 말이냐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낀 세대이자 말초 세대 여성입니다. 부모님을 봉양한 마지막 세대, 자녀에게는 부양받을 수 없는 첫 세대라는 뜻에서 말초입니다. 실제로 요양보호시설에 모신 적이 없이 양가 부모님 네 분의 장례를 치러보았습니다. 슬하에는 30대 자녀를 두었고요. 부모님 노후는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고 저희 애들은 말하던데요. 국가는 그럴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고 자식한테 기댈 마음은 없습니다. 애들이 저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이해는 되지만 마음 한구석이 쓸쓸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저의 첫 직장은 은행이었습니다. 연년생 키우느라 경단녀가 된 건 아니지만 전업주부로 살다 보니 연금에 신경을 쓰지 못했습니다. 연금 준비가 노후 대책이라고 하더군요. 저 때는 주부의 연금 납부를 중시하던 시절이 아니었습니다. 국민연금에 뒤늦게 임의 가입했지만 예상 수령액이 너무 적은 것이 국가도 나 몰라라, 자식도 나 몰라라, 낀 세대의 서러움이 이런 것이구나 실감이 납니다. 낀 세대든 MZ세대든 저마다 고통이 있을 겁니다. 저는 낀 세대라 저희 세대의 어려움이 더 크게 느껴지듯이 세대마다 자신들이 가장 힘들다고 여길 것입니다. 달리 뾰족한 수가 없어요. 각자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요. 오래 살기 싫어도 이젠 100세 시대입니다. 마지막까지 잘 생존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낀 세대인 제가 신경 쓰는 것은 건강, 돈, 외로움입니다. 특히 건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건강의 열쇠는 누구나 이미 손에 쥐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우리 몸과 무의식은 무엇을 먹어야 속이 편하고 누구를 만나야 끌탕하지 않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센서에 귀 기울이지 않은 채 잘못 골라 먹고 병에 걸리거나 안목을 갈고 닦지 않아서 부적합한 인연을 만나 고통당하는 건 그러므로 본인 탓도 있는 것입니다. 저도 그런 잘못과 실수를 많이 저질렀습니다.
건강은 애초에 공평하지 않습니다. 허약하거나 아프게 태어난 사람도 있잖아요. 건강하게 태어났더라도 가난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은 질병에 걸리거나 오래 살지 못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강건하게 태어났고 가난하지도 않으며 많이 배운 사람인데 건강을 잃었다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건강 3루에서 태어나 마이너스 3루에서 시작한 사람보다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은 왜일까요? 저도 허약하게 타고났습니다. 한국 나이로 3살 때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는데요. 집이 가난하지는 않았지만 아버지와 새어머니께서 진학을 반대하셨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했으니 많이 배운 축에 속하지는 못합니다. 저는 마이너스 2루쯤에서 출발한 것 같습니다. 지금 삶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대학 졸업하니 저의 숙제를 마친 것 같고 저만의 스토브 리그를 확보할 수 있었어요. 전력 보강을 위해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었더군요. 인적 자산이 많았습니다. 반려견을 포함해서 사랑하는 가족이 있습니다. JH, YJ, MJ, BY 등 오랜 시간 친구들이 제 곁에 함께해 주었습니다. 20년 전에는 조병주 선생님을 알게 된 것도 행운이었습니다. 10년 전부터 조준희 선생님께 많이 배우고 있어요. 작년에 알게 된 문성환 선생님, 채훈 선생님, 곤도 마리에 씨, 이정재 선생님도 좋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10년 전에 정확한 체질 감별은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맞는 음식 알아보는 센서가 살아났습니다. 저에게 이로운 식품을 꾸준히 먹은 결과로 그렇게 센서가 반짝반짝 빛나게 된 것 같습니다. 가려 먹으니 순환이 빨라져 안 맞는 식품이 몸에 들어오면 센서가 바로 알려줍니다. 맞지 않는 음식을 멀리한 결과 늘 달고 살던 감기, 눈 다래끼, 피부 트러블, 장 트러블, 심한 피로감, 불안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기저질환, 각종 질병, 암에는 아직 걸리지 않았고요. 덕분에 몸이 축나지 않았고 의료비를 아꼈으니 돈을 번 셈입니다. 제 반려견은 한국 나이로 16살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숨! 어이, 들레?
<laughs> 견종은 몰티즈고요. 이름은 숨들레입니다. 들레도 체질에 맞게 가려 먹이고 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90살이 넘었으니까 장수견입니다. 기저질환과 질병, 암 병력이 없습니다. 들레와 저는 같은 음식을 먹고 있는데요. 본문에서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노령견 돌봄과 노인 케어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 점도 함께 써보겠습니다. 낀 세대로서 건강 다음으로 돈을 신경 쓰고 있습니다. 버는 것 못지않게 잃지 않고 잘 관리하는 것이 낀 세대에게는 더 중요합니다. 선진 외국은 연금으로 노후 생활비를 충당합니다. 우리나라는 공무원, 군인, 교사 빼고는 연금으로 생활하기에는 수령액이 부족합니다. 노년에도 돈을 불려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습니다. 이런 불안감과 압박감은 사기꾼의 욕망과 결합돼 노인을 대상으로 한 사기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고액 의료비, 사기 피해, 자녀 리스크는 우리나라 노후 파산의 3대 원인이고 노인 빈곤, 학대, 자살이 많은 것은 세계적으로도 유명합니다. 자녀 리스크 또한 미리미리 관리하기 위해 어려서부터 자녀의 자립심 키우기, 성인 자녀와 적당한 거리두기에 대해서도 본문에 다루겠습니다. 낀 세대든 MZ세대든 부적합한 인연을 택하거나 사이비, 사기꾼, 다단계를 만나 피해를 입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도 적합하지 않은 선택을 해봤고 사기도 여러 번 당해봤습니다. 돌아보니 제 안에 상대방과 비슷한 점이 있어서 그런 사람을 만난 것 같습니다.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사기꾼의 유혹에 넘어갔던 것이고요. 다시 말해서 유유상종이었던 것 같아요. 실천을 게을리하면 맞는 음식 고르는 센서가 무뎌지듯이 훈련을 꾸준히 하지 않으면 사람 보는 안목도 나빠집니다. 인품 보는 눈을 키우는 방법은 나눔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욕심을 버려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부와 봉사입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기부하고 봉사하는 것이 나눔이고요. 가족이나 친구를 돕는 것, 종교 헌금 등은 수신제가의 영역이지 나눔은 아닙니다. 지난 10년간 나눔을 실천한 이야기도 본문에 적어보겠습니다.
낀 세대의 외로움 관리도 필수입니다. 국민건강보험이 잘 돼 있어서 그런지 평균 수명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 진입 속도가 가장 빠른 국가가 된 것도 아마 같은 이유일 겁니다. 미래를 상상해 보셨나요? 외로움은 건강과 돈과도 연결됩니다. 국민건강보험으로 해결되지 않는 고가의 의료행위는 거의 노년기에 집중돼 있습니다. 병치레로 노후에 남은 돈마저 없으면 누가 곁을 지켜줄까요? 자식요? 형제요? 친구와 동료요? 글쎄입니다. 긴병에 효자 없다는 말이 생긴 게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50, 60대 시절입니다. 100세 시대가 됐습니다만 모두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아닙니다. 기대 수명에서 건강 수명을 빼야 하는데 계산해보면 평균 10년 이상입니다. 이 기간을 병상에 누워 지내다가 저 세상으로 갑니다. 끝까지 곁을 지킬 사람은 없거나 아니면 배우자 단 한 명뿐일 겁니다. 그나마 금슬이 좋았던 경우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있으신 분은 배우자가 싫어하는 일은 지금부터라도 하지 마십시오. 배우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돈이 많더라도 노후는 외롭습니다. 제 아무리 금슬이 좋아도 언젠가는 혼자가 되고요. 고독을 관리하는 방법, 지역사회, 유연사회, 동호회 등을 통해 미리미리 외로움을 달래는 실천법도 본문에 써보겠습니다. 노후 준비로 건강, 돈, 외로움 관리가 중요하다는 건 사실 누구나 다 압니다. 머리로는 알지만 실천을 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가령 건강을 예로 들어볼까요? 알코올이 1급 발암물질이란 걸 알고도 마시지 않습니까? 알고도 담배를 피우고요. 커피 마시면 속이 안 좋은 사람은 알고도 남들 따라 습관적으로 드시잖아요. 세상 만사 원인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30, 40대를 잘 보내야 갱년기가 편하고 50, 60대를 잘 지내야 80세의 벽을 수월하게 넘습니다. 먹는 거 못지않게 마음 관리도 중요합니다. 인문학적 소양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돈뿐만 아니라 운을 벌고 운을 관리하는 공부도 해야 합니다.
아따 안건. 그러니까 제목은 아무나 따라하면 안 되는 건강법입니다만 누군가에게는 아주 유용하고 큰 돈을 아낄 수 있으며 건강하게 장수하는 비법이 될 것입니다. 좋은 나눔이 될 수 있도록 정성껏 써보겠습니다. 2024년 새해 1월 김사해.